강이 잘잘잘잘잘잘. 오. 아, 반갑습니다. 저희는 라멘 필을 가고 있고 새가 지적입니다. 예.
오메역부터는요, 지하철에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문이 안 열립니다.
음.
이유는 이렇게 지금 새소리가 나잖아요.
음.
새들이 실제로 지하철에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음. 못 갈 뻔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다가 잠깐 졸았는데 시간이 너무 급해가지고 진짜 호다닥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서 십 분, 이십 분?
역 타는 거는 오 분 걸리는데 이제 걸어가는 거는 또 십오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몇 분 도착이에요? 아, 사십오 분 도착이에요.
그래서 열두 시 사십오 분, 십오 분 전 도착.
예.
그리고 라멘필 이렇게 먼 곳을 갈 때는 항상 여유 시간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은 두고 와야 만일의 사태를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유 시간 꼭 두고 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이걸 눌러야지만. <laughs>
이런 게 있네요. 와, 씨, 초록 냄새나. 굉장히 이런, 이런 곳까지 뭐 라멘 먹으려고 이렇게까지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 마세요. 강이 잘잘잘잘잘잘. 아, 근데 이게 다른 계곡이나 강 이런 거랑 다르다, 확실히.
라멘필은 이제 이이다 쇼텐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첫 제자가 차린 매장이죠.
이이다 쇼텐이 그러면 제자를 딱 한 명만 뒀다, 그 한 명이 이제 라멘 필이다 라는 느낌으로 보면 될까요? 아니면 이이다 쇼텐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직 다른 업장을 안 차렸다 이런 건가요?
제 네, 다른 업장을 안 차린 것 같은데 애초에 제자가 정말 없는 것으로 압니다.
응.
왜 없는 것까지는 저도 잘은 모르지만 그래가지고 좀 더 주목을 많이 받았던 매장이고, 저도 그것을 보고 헐레벌떡 다녀왔었는데 여기만큼 맑으면서도 깊은 맛이 있을까? 이러한 말로 한마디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드디어 보입니다. 저 건물 자체가 라멘필이에요. 밤색 건물, 제 바지색과 동일한. <laughs> 네, 지금 코에서 도심 속에서 맡던 향이 아닌 계속 다른 향만 계속 맡고 있으니.
방금 차 앞에 지나가서 매연향 났는데요?
예, 그것도 있었네.
<laughs>
아니 아까 저기 저쪽에서 <laughs>
지금, 지금 자동차 향이 개나잖아요 지금.
맞네. 라멘필.
필입니다. 와.
아, 지린다. 이렇게 되어버렸다고? 씨. 지리네.
하프로 시킬 수 있는 메뉴들이 있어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시오와 쇼유는 하프, 하프 영 점 오, 영 점 오, 일 인분 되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츠케멘으로 이제 츠케멘 풀토핑 빡 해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 인분. 그래서 이 인분까지 먹을 수 있잖아요.
메뉴판이고요. 이렇게 드링크 메뉴, 쇼유, 시오, 츠케멘 있는데 여기가 토핑이랑 사이드 메뉴고요. 여기 또 뭐가 있네요? 이거 이거 뭐 멸치 어, 煮 干し그지?
이거는 니보시 라멘. 이거는 니보시 라멘.
醤油の特徴特徴はい一つ。
醤油特上、こちらを一つ。
塩麺半分で一つとつけ麺더블スープお願いします。
これは何ですか？割りスプーンみたいですか？
え、わ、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はい。
割りスはい。あ、割りスプーンですか？
割りスープ。
ス、スペシャル割りスプーン。
ああ、スペシャル割りスプーン。あ
つけ麺は、えっと、お二人で分けて召し上がりますか？
あ。分けて。
あ、わかる。
できますか？
できます、できます。はい。つけ麺は、あの、麺が分けれるので、はい。
あ、麺が分けて。あ、オッケー、オッケー。
あの、ご対ごぐらいで、ハーフハーフ。
あ、おね、はい、お願いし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
塩ラーメンとワワンタン煮干しは少なめでご用意いただいて。
はい、このこのふたつが麺少なめ。
はい。はい。
なんかチャーシュー、チャーシュー、はい、はい、そしてそのご飯。
チャーシュー皿。ご飯。はい。
아, 근데 오늘 그냥 이것만 먹고 끝내야 되겠다. 거의 진짜 이거 엄청 많네. 와, 쇼유 근데 미쳤나봐. 빛깔 왜 이래? 아, 이거 뭐야? 겉에가 번질번질 번드르르 번드르르 거리네? 간단하시오.
麺한번 먹어도
오, 와, 향미 두껍고요.
아,
맑은데 깊네. 맞네. 아, 향이 씨.
얼큰한 친구. 면 식감이 좀 사기하지 않아요?
음, 흐물흐물한 면이네. 살짝의 반항심이 있어. 이게 엄청 버티는 게 아니야. 조금 버텨. 근데 그 조금이 진짜 절묘해. 시오가 여기는 저는 충격이에요. 막 너무 맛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아는 맛인데 생각을 좀 하게 돼. 뭐, 설명 못해서 근데.
맑고 깊다.
음. 완탄피 엄청 부드럽네. 내가 먹었던 완탄피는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 쇼유라멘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제가 먹었던 쇼유라멘 중에서 간장 자체의 향을 최대한 많이 살린 느낌이야. 간장이 센데 간장탕, 간장 국물의 느낌이 아니야. 육수가 진한 느낌 아닌 것 같아요. 육수는 이 간장의 맛과 면에서 느껴지는 향, 그런 거를 맞춰준 거야. 그 섬세하면서 나오는 고급짐이 있다. 그리고 무카초잖아요. 무카초인데도 이 간장이 얼마나 맛있으면 간장 맛 이 좀 세게 나는데 여기서 이미 맛이 완성돼 버리니까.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이거 들으면 짜칠 수도 있어요. 감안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첫 스프를 떠서 먹자마자 떠오르는 게 있었거든요. 이이다 쇼텐 컵라멘. <laughs> 이이다 쇼텐 컵라멘.
텍스처가
여러분들 이이다 쇼텐 컵라멘 진짜 잘 만든 컵라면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야, 정갈하다. 담려하다. 와, 이거 미쳤죠? 비주얼. 면이 야해요. 시오스프. 그리고 이게 쇼유스프입니다. 자, 이렇게 차슈동, 이게 차슈 모듬 추가한 겁니다. 오, 엄청 가벼워 면. 이쪽은 약간 무게감 있는 느낌? 요게 면이 엄청 가볍다. 뭔가 얇은 면. 야, 이런 얇은 면에서 향이 이러냐? 둘이 완전 다르다. 여기는 엄청 미끌미끌 쪼르륵 하고 들어오는데 얘는 약간 거칠어. 음. 와, 차슈 모듬 뒤졌다. 깜짝 놀란다 이거. 이 차슈 덮밥이 약간 규동처럼 나와요. 여기가.
면 좀만 먹어도 돼요?
<laughs> 뒤진다. 뭔 맛이 나냐면요, 일본에서 맨 처음에 그 오이 절임 주는 거 있잖아요. 간장에 절여가지고 그런 향이 좀 나는데 향신료 향이 너무 기분 좋게 칩니다. 제 생각에는요, 취향이긴 하겠지만 이 스타치를 뿌려서 먹는 것이 향의 레이어 하나를 쌓아주는 게 차이가 좀 심하네요. 이 그릇을 여기서도 보네요. 한국에 정말 많은 라멘집들이 쓰는 이 면기.
일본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쓰죠. 막 안대 쓰고도 니부시인 거 무조건 맞추고. 원 니부시 강력하다 이거.
아, 엄청 세다. 일본에서 지향하는 멸치의 맛과 깔끔한 멸치의 맛 그 사이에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씁쓸한 맛이 좀 생각보다 세게 온다. 와, 면 지진다 이거.
대파를 저는 파만큼은 좀 되게 맛이 잘 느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너무 잘 어울려요. 짜자잔.
시오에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시오는 조금 염도가 치는데요? 여기다 많이 넣었네. 이게 좀 세네.
미, 미안해.
어. 네, 라멘집에서 만 구백팔십 엔 나온 상황입니다.
아, 여기에 다 있어요. <laughs>
자, 라멘 필이었습니다. 라멘 씬에서도 사실 엄청나게 핫했고 개업이 얼마 안 됐잖아요.
그쵸. 이십 년도에 이십 년대에 오픈했으니까요.
이렇게까지 높은 자리에 와바박 올라온 것도 그만큼 뜨거운 감자였고 그만큼 혁신적인 맛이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그쵸. 그 뜨거운 감자 속에서도 계속 버티고 그 명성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실력으로밖에 증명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봐도. 음. 그래서 라멘필 너무 좋은 업장이었고 개인적으로 여기 온다면 저는 시오를 제일 추천드리고요. 그 되게 따스할 수 있는 그런 맛, 약간 정겨울 수 있는 맛 그 안에서 섬세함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뭔가 찌르는 맛이 있었거든요.
소금의 그 원초적인 짠맛 있잖아요. 그게 되게 기분 좋게 다가오거든요. 마치 그게 미네랄로 보통 표현을 하더라고요. 와, 그 맛이 편안하게 다가와요.
음.
그게.
라멘필의 시오라멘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서 추천을 드리고, 쇼유라멘도 당연히 맛있습니다.
네.
당연히 추천드리고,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츠케멘은요, 웬만한 라면 다 먹어봤다, 그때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라면을 즐겨보지 않은 입장에서 먹었을 때 직관적으로 맛있다 내지는 직관적으로 대단하다라고 느끼기에는 어떻게 보면 좀 힘들다고도 생각이 들었고, 만약에 꼭 몇 그릇을 시킨다라고 하면 저는 시오 쇼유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멸치 좋아하시면 저는 니보시 필수, 멸치를 좋아하시면. 여튼 그래서 라멘필 먹었고요. 저희는 또 카페 갔다가 또 다른 라면집 갈 수 있으면 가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라멘필 먹고 빕카르방입니다. 또, 또 개인 그래가지고 또 예, 라멘필 빕카르방 예, 맞고요.
아하하하.
예. 그리고 이제 저희는 필 근처에 이 뭡니까 이게?
가방.
이야.
로즈타운 티 가든 완전 예약제. 여기서 홍차 땡겨보고 싶었어요. 아까 그 계곡 view 아시죠?
예.
계곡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こちらでお水がセルフサービスとなっております。
음.
こちらのお席どうぞ。
여기서 차랑 디저트를 먹고 그리고 이제 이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녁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녁 어떤 걸 먹을지 지금 따로 먹어보고 싶었던 라면이나 뭐 그런 거 아마 가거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그죠.
지금은. 그리고 라멘필에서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만엔이 나왔어.
아,
십만 원, 십만 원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여기서 마무리하고, 솔직히 막말로 저희 차 먹고 디저트 먹고 스콘 먹는 거 궁금하잖아요. 예, 십 초 누르기 와장, 와바박 누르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건 오케이.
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카라미입니다. 제가 라멘 필을 먹고 필을 먹은 당일인데, 아 정확히 말하면 당일이 아니네요. 새벽입니다. 지금 오전 두세 시쯤이고요. 여기는 신주쿠입니다. 라멘 나기에 왔습니다. 여기 라멘 나기 같은 경우에는 제 주변 지인 중에서 진짜 너무 극찬하는 경우도 있었고, 웅성님도 굉장히 여기 라멘 나기에 대해서 호평을 많이 했었는데 궁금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니보시, 멸치, 멸치 계열의 라멘을 만들고 폭력적이다 맛이 굉장히. 그리고 이제 진짜 매니아틱하고, 그리고 여기가 이십사 시간 영업이기 때문에 새벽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만약에 신주쿠 쪽에서 놀다가 정말 아침쯤에 내지는 뭔가 새벽 밤에 진짜 애매할 때, 그럴 때 끼니를 때우고 싶다라고 하면 라멘 나기에 와서 니보시 라멘을 먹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서 제가 한번 라멘 나기 먹어보면서 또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제가 니보시 계열을 막 썩 좋아하진 않거든요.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요. 예, 아무래도 먹어봐야 아는 거니까 라멘 나기 먹어보고 한번 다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갑니다.
ゲームになったコンサルか。
そうですね、ゲームだと思います。コン、あコンサルの時は本当になんかみんな、
국물은 생각보다 맑고요.
マジでフラストレーション溜まってんなこいつらみたいなのはめっちゃありました。
면은 꼬불꼬불한. 아, 여러분들, 네, 먹었는데요. 다른 손님들 먹는 거 영상 담기거나 소리 담기는 거, 예, 그런 것 때문에 촬영은 어렵다고 해가지고 내부에서 제가 먹는 거 촬영 못했고 라멘 영상 찍는 거랑 사진 찍는 거 정도만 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직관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만 색깔이 너무 뚜렷해가지고 좀 당황스러운 수준이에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멸치의 향이 너무 세버리고 멸치 쓴맛이 세버리면 여기서 호불호 느끼는 사람이 많거든요. 여기는 그걸 잡는 거를 되게 기가 막히게 잡았어요. 이게 좀 신기합니다. 멸치 함유량 되게 높은 것 같고 아예 청탕인데 엄청 그 멸치의 감칠맛이 가득가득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쓰다 라는 거 직전 전까지 딱 잡은 느낌이고, 향도 멸치의 향이 좀 너무 세다, 비리다 라고 느끼는 거 직전까지만 잡은 느낌이고, 근데 이게 어떻게 잡았냐라고 했을 때 이 매콤한 소스가 들어가고 단맛이 좀 어느 정도 나오면서 그걸로 밸런스 잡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카스스메 추천했었던 그 라멘 파이터즈 있죠. 라멘 파이터즈에서 먹었었던 그런 단맛이랑 비슷한 뉘앙스의 그런 단맛이 나는데 멸치의 쓴맛이나 향을 좀 중화를 시켜주면서 굉장히 진하게 들어오는 그런 라멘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위에 올려둔 파나 새와브라 얘네들이 그 역할을 너무 잘해줘요. 이 멸치가 너무 튀는 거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그 고소한 향과 리프레시되는 그런 느낌을, 그런 거를 좀 줌으로써 굉장히 좀 완성도가 있는 한 그릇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면이 꼬불꼬불하고 되게 약간 좀 테모미엔처럼 돼 있는데 그 스프를 굉장히 좀 잘 끌어올려주는 느낌이었고, 면 자체가 약간 가수율이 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서 약간 살짝 쫄깃한 느낌이 들면서 좋았습니다. 거기에 이제 완탕처럼 들어있는 게 있었죠. 완탕처럼 들어있었던 게 완탕이 아니라 그냥 넓적한 면입니다. 니보시 스프를 한껏 머금어서 들어오니까 향을 되게 잘 끌어올려주는 느낌이라서 그냥 면 먹었을 때보다 좀 더 멸치향을 좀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짠맛에 좀 약하시거나 너무 달달한 맛을 싫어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고요. 멸치의 향을 진짜 좀 싫어하는 사람 중에서도 민감하신 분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물론 저도 멸치향 그렇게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솔직히 저는 되게 무난하다 봤습니다. 술을 진탕 마시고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지인들도 여기를 엄청 고평가했을 때 강한 향이랑 간이랑 그런 것 때문에 폭력적이고 맛있게 느껴졌다라고 했었어가지고 그런 점을 좀 참고하셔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굴러가는 곳이기 때문에 술 그냥 늦게까지 마시고 신주쿠 쪽에서 마지막에 해장한 느낌으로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른 니보시 라멘에서 먹어봤을 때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뉘앙스가 나기 때문에 그게 좀 되게 고평가할 요소였던 것 같고, 맛 자체가 진짜 여러분들 생각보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좀 강하게 추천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당연하게도 라멘을 또 먹습니다. 이 지옥 같은 라멘 수행기가 슬슬 막을 내립니다. 최소 수치까지 다섯 그릇 남았거든요. 오 일 정도 있으니까 사실 삼십 그릇 이제 채웠어요. 사실 채웠는데 어, 삼십 그릇 말고 한 삼십삼 그릇 막 이런 식으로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어, 마무리하고 내일 다른 라멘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라미입니다. 어제 새벽에 나기를 먹고 타베로그 이십 위권 안에 있는 트렌드에 항상 이제 머물러 있었던 비츠라는 이름을 쓰는 가게의 원조격이면서 가장 프리미엄이라고 볼 수 있는 브레이크 비츠였습니다. 네, 라멘 브레이크 비츠. 예, 여기가 또 이제 미슐랭 빕구르망 당연히 네, 선정되어 있고요. 이제 백명점 이런 것도 당연히 이제 항상 선정되는 곳이고, 어, 웅성님은 오늘 일정이 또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 혼자 왔고요. 또 이제 라멘 브레이크 비츠 같은 경우에는 그 릴스나 유튜브 쇼츠 이런 데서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궁금했었고, 사장님께서 자부심도 엄청나게 강한 걸로 알아가지고 한번 또 이제 라멘 먹어보고 모든 의문점들 좀 해소하는 느낌으로다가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 가게의 정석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좀 궁금하네요. 일단 브레이크비츠 쇼유라멘 시켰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제 유튜브 좀 보셔서 좀 아시겠지만 고급 쇼유라멘 요 계열들이 가격이 좀 셉니다. 물론 재료도 엄청나게 좋은 걸 쓰지만 또 이제 명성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차슈동 같은 경우에도 되게 퀄리티 좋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이제 오백 엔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가격이면 맛이 없으면 안 돼요. 무조건 맛있을 거고 어느 정도로 맛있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라멘 브레이크비츠 스페셜 부스 타베로그 어워드 이천이십오 년 스페셜 버전 백명점. 와우. 와, 이걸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플레이팅은 여기가 top이네요. 생각보다 향미유층은 깊지 않습니다. 면은 뭐, 이야, 차슈가 너무 이쁩니다. 아, 완탕까지. 야, 국물이 닭기름만의 고소함이 아니라 다른 고소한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좋아요. 와, 닭가슴살 훌륭하고, 아, 스프 너무 맛있다. 이게 닭기름의 고소함으로만 치부하는 게 아니라 안에 재료들의 고소한 맛들을 너무 밸런스 잘 줬어요.
오, 여기는 차슈 다 쿡이 미쳤네요. 차슈에도 버섯이 들어있는, 자, 버섯 들어있는 걸 시켰잖아요. 버섯 씹히는 느낌이나 버섯의 향이 너무 좋은데 전반적으로 여기는 향이 너무 짜임새가 좋아. 라면도 그렇고. 브레이크비츠 먹어봤는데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순전히 제 생각이긴 해요. 라멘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결국에 라멘의 맛에서 어떤 요소를 찾느냐, 이 맛이 좀 강조가 되는데 이게 좀 멋있, 멋있게 좀 강조되네? 약간 그런 느낌의 뉘앙스를 좀 고평가하는 요소가 된단 말이죠. 브레이크비츠는 어찌 보면 몇몇 라멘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 왜? 오히려 너무 밸런스 있고 너무 무난한 느낌이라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건데 이천이백 엔 주고 최상급 쇼유라멘을 먹는 느낌인데 어느 정도 무난한 맛이 나와버리면 좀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특별한 걸 말했는데. 그렇다고 저 가게가 특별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다만 다른 가게들에 비해서 그 맛의 뉘앙스 자체가 어찌 보면 조금 스탠다드한 쪽에 속한다? 다양한 밸런스 때문에 되게 무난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저는 근데 반대로 생각해요. 그래서 밸런스 좋은 맛이 나는데 여러 가지 종류의 재료들, 뭐 육수든 뭐 치유, 뭐 닭기름이든 고명이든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하나로 딱딱 묶여 있어가지고 어쩌면 완성도가 정말 높은 라멘이라고도 봐도 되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게 플레이팅도 사실 탑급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있는 요소들, 차슈나 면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너무나도 좋습니다. 라멘을 정말 많이 먹어본 사람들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 그렇게 가는 느낌보다는 라멘에 대한 경험치가 좀 없으신 분들이 나는 한 그릇 진짜 맛있는 라멘을 먹고 싶다 라고 할 때 베스트일 수도 있어요. 릴스나 뭐 유튜브 쇼츠 등에서 많이 노출됐잖아요. 그런 영상이나 그런 걸 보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신 분들, 그런 분들 다 만족시킬 그런 식당인 것 같네요. 솔직히요, 저도 좀 어려웠습니다. 강한 특색이 있는 그런 한 그릇을 선호하긴 하지만 여기 한 그릇은 추천이라고 한다면 가장 적합한 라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세게 했어요. 여기는 빕카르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빕카르망에 선정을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흥미로운 라멘이었어요. 닭기름의 향이, 그 치유의 향이 생각보다 되게 세련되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게 치유층이 요즘 다른 탄레이케들보다는 좀 얇았단 말이죠. 라멘집 셰프님이 생각하시는 이상적인 치유의 양이고 그게 이상적인 밸런스일 거란 말이죠. 근데 그걸 먹었을 때 저는 납득이 됐어요. 사실 닭의 고소함만 가져가면 다른 재료들에 있는 그런 풍미들은 묻힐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걸 엄청나게 세련되게 풀어냈다. 다수가 좋아할 만한 그런 라멘을 고급스럽게 풀어내는 것을 좀 지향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비츠 생각보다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고요. 저 정도 맛이라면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려도 절대 부끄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라멘 브레이크비츠까지 먹어봤고 저녁에 라멘을 먹을지 뭘 먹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계획으로는 카레를 먹을 건데, 아 근데 왜 카레를 먹냐. 이십육 그릇 처먹었어요. 예. 그릇으로 따지면 더 많을 거예요. 이십육 끼죠. 예, 라면 이십육 끼 처먹었어요. 네, 죽겠습니다 아주. 제 유튜브에 올라왔던 데 있죠? 토마토? 토마토를 try 해볼 겁니다. 왜냐면 토마토가 요즘에 그 휴업이 좀 잦아요. 할아버지랑 할머니께서 운영을 하시는데 몸이 아프시면 못해요, 영업을. 제가 최근에 영업을 하는 게 좀 보였어가지고 그 구글 리뷰 같은 거 보니까 토마토 이번 기회에 꼭 가봐야겠다. 안 그러면 더 이상 건강상 이유로 폐업을 하신다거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토마토 한번 가볼 것 같습니다. 근데 토마토도 사실 줄 선다고 무조건 먹는 게 아니라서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저는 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저녁에 뵙겠습니다.
진짜 이쁘긴 이쁘다 이거.